안녕하세요, 최PD입니다. 고가놀이종목 리뷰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. 먼저 볼 종목은 한신기계입니다. 오늘도 마무리가 잘 됐습니다. 오늘 거래량 13% 정도 나왔고요. 좋습니다. 오늘 마무리가 잘 된 것 같고, 그리고 이날 상한가 간 종가 3,945원 잘 지켜줬고요. 금요일에도 요 자리 잘 지켜주는 모습이고, 지금 시간외에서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내일 그리고 이번 주 어떤 흐름으로 가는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DJI는 좀 오늘 음봉으로 마감이 됐고요. 거래량 크게 나오지는 않았습니다. 제가 금요일에 잘못 얘기한 것 같은데요. 이렇게 화살표 두 개가 나오면 단일가 들어간다 라고 했는데 단일가는 아니었습니다. 네, 그 부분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마이너스 10.63%로 마감이 됐고요. 요 라인 5660원을 지지해 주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오늘 좀 많이 빠지긴 했지만, 네, 그렇게 갖고 있다면 우려를 해야 되겠지만 지켜보는 입장에서는 요 라인 지켜보면서 본다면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. 딜리는 지금 단일가 중이죠. 오늘 6.17% 하락하면서 마감이 됐고요. 저는 단일가 매매 하지는 않았습니다. 요즘 재미가 없더라고요. 역시 단일가 중이니까 어떤 흐름으로 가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웹스는 요 아래까지 내려왔습니다. 저는 요 라인은 이제 지지해 줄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5835원 요 라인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처음으로 만나는 45일선, 보통 처음으로 만나는 45일선 그리고 매집을 하고 있다면 여기에선 반등해주는 모습이 통계적으로는 좀 높거든요. 그래서 내일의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터파크, 네, 계속 흐름 지켜보고 있는데 거래량 좀 줄여주는 모습이죠. 내일은 또 어떤 모습으로 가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디는 좀 살짝 깨는 모습이에요. 거래량도 금요일에 나왔던 거래량만큼 나와준 모습이고요. 내일 계속 흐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큐로컴은 요 자리 잘 지켜주는 모습이고요. 오늘도 8.64%까지 상승해주는 모습이었습니다. 이렇게 아랫꼬리가 많이 달려있으면 저는 요 라인을 손절 라인으로 정하고 매수를 하기도 합니다. 그랬다면 지금 수익 중이었을 텐데 아쉽게도 매수를 하진 않았고요. 정산애강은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일성건설도 살짝 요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저는 이런 모습 계속 만들어질 것 같고요. 요 밑으로 하락을 한다면 역시 그때 가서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한국 비엔씨는 좀 반등해주는 모습 보여줬고 이제 대가리를 내놓는 모습입니다. 이렇게 아래꼬리 길게 나왔을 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던 대응을 손절을 여기서 하고 뭐 매수해보는 그런 전략도 나쁘진 않은 것 같고요. 범양건영도 계속 1, 2, 3, 4, 5음봉 나오고 있습니다. 역시 저는 요 라인까지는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모습으로 가는지를 보겠습니다. 아이비 김영이 요 자리를 지켜줄 줄 알았지만 네, 오늘 깨지는 모습 보여줬고요. 저는 요 라인 그리고 갭이 나온 요 라인도 체크를 해서 요 라인까지 되는지를 지켜보겠습니다. 좀 지저분한 모습이긴 한데 흐름을 보는 데는 좀 도움이 되거든요. 일단 요 라인은 저는 지지해 줄 것으로 보지만 일단은 1, 2, 3, 4 7음봉 나왔습니다. 물론 가격적으로는 양봉이었지만 7음봉 거래량 없이 오늘도 하락을 했습니다. 역시 보겠습니다. 충분히 지금의 자리는 매력적이긴 하지만 안전하게 더 지켜보고 한번 보겠습니다. 흥국은 좀 짜증이 나죠? 네, 혹시라도 매수하신 분이 있다면 이젠 잘 대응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요 라인까지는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때 고가 10,500원. 만약에 세력이 턴 거라면 지금 이렇게는 안 될 거예요. 훅 내릴 거고 장대 음봉이 나올 자리라고 보여지는데요. 저는 개미를 지치게 하는 구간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10,500원 요 라인은 지지해주지 않을까, 뭐 지켜봐야겠죠. 요 라인 지지해주는지 제 생각이 맞는지 보겠습니다. 엔텔스는 좀 살짝 반등해주는 모습 보여줬고요. 매수 타점을 잡기가 좀 저는 애매하더라고요. 일단 뭐 지켜만 보겠습니다. 저는 아진에스텍도 오늘 좀 빠지는 모습 보여줬는데요. 상한가의 50%가 요 라인입니다. 만약에 요 라인에서 지지를 해준다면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되는 자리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. 솔고바이오는 이런 모습입니다. 역시 21선까지 오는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쁘지 않은 모습이고요. 일진전기는 오늘도 좋았습니다. 말 그대로 이제 고가놀이를 좀 해야 되는데, 제가 좋아하는 고가놀이는 거래량이 더 나왔을 때를 저는 개인적으로 더 좋아합니다. 음봉이 나왔을 때. 물론 이런 것도 매매 기법이 좀 있긴 하지만 지금 자리 6.86% 상승하는 모습이고요. 저는 만약에 매수를 한다면 좀 애매합니다. 지금 말씀드리기가 그렇고, 짧게 간다면 요 라인을 손절가로 잡고 그리고 내일 시초가가 더 높다면 충분히 해볼만 하지 않을까. 그렇지만 매매를 할 계획은 전혀 없습니다. 네오오토 살짝 깨는 모습 보여줬고요. 거래량 없이 좀 빠졌기 때문에 45일선까지는 좀 여지를 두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8,540원까지도 저는 열어보고 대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광진윈텍은 오늘도 좋았습니다. 결과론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요 라인이 매수 타점이었던 거죠. 지나고 나서 얘기하는 거는 의미가 없고요. 어찌됐든 결과론적으로는 아, 여기였구나. 이때 이렇게 눌렀을 때 이거를 감당할 개미들은 없었겠죠. 요 라인에서 샀다면. 역시 내일 또 흐름 봐야 될 것 같고요. 좋습니다. 계속 위로 갈 모습으로 보여지긴 하는데 역시 지켜보겠습니다. 옵티시스는 좀 힘이 빠졌습니다. 메타버스 다른 관련주들에 비해서 좀 힘이 빠지는 모습이지만 저는 23,650원 요 라인은 지지해 줄 것으로 보고 일단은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고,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되는, 분할 매수 관점으로 봐도 되는 자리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. 서전기전도 잘 자리를 만들어주고 있고 오늘도 양봉의 모습이었습니다. 오리콤은 오늘도 빠졌습니다. 이제는 혹시라도 요 라인에서 샀다면 빨리 판단을 좀 해야 되는, 만약에 10,500원에서 샀다면 이미 마이너스가 크겠죠. 그래서 요 라인을 정해놓고 요 라인을 깨면 일단은 매도하는 게 정답인데 그게 쉽지 않죠. 확정 손절을 한다는 게 쉬운 건 아니라는 건 알지만 이런 연습이 저도 돼야 될 것 같고, 요 라인 충분히 요 라인에서 사볼만 하잖아요. 이때 종가로 1750원에 사볼만 하지만 그쵸, 이때 다음날 더 빠졌습니다. 빨리 결단을 하는 게 좋은 거죠. 지나고 보면 아, 이때 손절하는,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기준을 만드는 이유가 그런 건데요. 아니면 50%의 이 캔들의 50%를 깨면 충분히 또 손절 그런 시기가 왔던 거고, 지금은 손절하기가 이미 시간이 많이 지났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어떻게 해라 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는 부분이라서 그래서 기준을 정한다는 게 매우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저에게도 필요한 것 같고요. 일진파워도 자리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. 요 라인. LG헬로비전도 드디어 요 자리에 왔습니다. 드디어라고 말하기는 그렇긴 한데요. 제가 말씀드렸던 7890원 요 라인이 오면 이제 좀 적극적으로 매수의 관점으로 봐야 된다. 그렇다고 매수하는 게 아니죠. 일단 떨어졌기 때문에 내일의 흐름이 어떤지를 보면서 혹시 올라간다면 지켜보고 내리고 여기를 지지해준다 그러면 충분히 매수의 관점, 그렇게 본다는 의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평화산업도 자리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. 화승코퍼레이션은 살짝 깨는 모습 보여줬는데요. 여기까지는 여지를 두고 만약에 제가 매수했다면 2830원을 깨면 손절로 대응을 해야겠죠. 기준을 정한다면. 네, 오늘 고가놀이종목 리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